야, 호준이 연락 없어?
그 강성식이한테 가시나겠다는 얘기를 들어갖고 가시나 찾고 있다 카네. 수배되면 연락 준대.
할 건 다 하네, 뽕쟁이 새끼가. 아휴. 라이터, 라이터 있냐?
아따 담배 좀 끊으라고 죽는다니까 형님 그 가다가.
그러면 사냐? 살아? 라이터 줘봐, 빨리 해.
이모.
뭐야, 쟤들.
특수 삼 부 애들 같은데?
그거 있다 이가. 지검장 바뀌고 검찰 경찰 쪼여내가지고 만든대. 차들 잘 나간다.
가보자.
뭐 수고 좀 했어? 어. 아이고, 자 주목! 자, 오늘부로 마약, 살인, 뭐 공무원 비리 이런 등등등 오 대 범죄 관련 사건들은 우리 특수삼부로 다 이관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너무 인상 쓰지 마. 불만 갖고 그러지 말고. 우리가 이렇게 좀 일손을 줄여준다. 이렇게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. 우리 잠도 잘 못 자고 그래. 여기 어 일이 하도 많아가지고 얘는 이렇게 빤스도 잘 못 갈아입고, 그치? 어. 너 뭐하니 지금? 어? 컴퓨터 왜 종료돼? 뭐 지웠니? 하? 야, 이 본체 빨리 빼, 빼.
뭐 하는 거야? 남의 회사 와가지고. 아이씨.
야, 나는 이게 장 형사님 이렇게까지 나오실 줄은 진짜로 몰랐네. 예? 우리 한편 아니었어요? 전후에 뭐 이런 거 있었잖아. 조영국 사건 처리하면서.
아이씨, 누가 내 편이야. 우리 엄마도 내 편 아니야.
그냥 사건 넘겨요, 그냥. 상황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.
하상구 아직 못 잡았다며. 그 새끼나 잡으셔. 괜히 남의 사건 뺏으려고 하지 말고.
아. 지금 장 형사님이 상황을 정확하게 잘 몰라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저한테. 예? 우리 부서 만들어지고 나서요. 우리 부서가 처리한 강력범죄 건수가 얼마나 되는지는 알고 계세요? 예? 당신네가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잡고 있던 사건들 그거 몇 년씩이나 캐캐 묵혀두고서 거들떠보지도 않는 그 사건들을 우리가 다 처리했잖아.
어? 아니 사건을 몇 년씩이나 그렇게 캐캐 묵혀두고 그러면은 양심적으로 좀, 좀 피해자 가족들한테 이렇게 좀 미안한 감정 들고 그러지 않아요? 왜 묵혀둬? 된장이야? 사건이?
아니, 우리가 묵히고 싶어서 묵혀? 인력이 딸려서 그러는 거 아니야.
그러니까 넘기라고. 우리가 그걸 다 처리해드리겠다고, 그 사건들 다.
됐다고, 우리가 처리한다고. 그러니까 가시라고 그냥.
아니 다른 서는 다 말 잘 듣고 그러는데 왜 남부서만 이렇게 말을 안 듣는 거야? 나 이해가 안 가 지금. 진짜 잘 모르겠네. 어? 이해가 안 가.
하... 홍영아, 너 나 이해되냐?
안 되죠, 당연히.
들었어요? 우리 애들도 나 이해 못해. 십 년 넘게 일했는데. 그런 놈이라고 내가. 그러니까 가시라고. 이해할 생각하지 말고.
양필순 형사 살인 사건 캐고 있지 않아요? 에? 그것까지 다 첫 뺏겨 봐야지 뭐 이렇게 정신 좀 차리실래요? 우리 장 형사님, 야 앉아있어. 까부지 말고. 우리 장 형사님.
협박하냐 지금?
어, 협박하는 거야. 그러니까 사건 넘기라고 우리한테. 그거라도 건져야 될 거 아니야 지금. 콜?
아, 이 새끼들이 진짜. 씨.
콜 안 받았지? 콜 안 받은 거야.
야.
어, 안 받았다. 끝. 오케이. 그럼 양필순 형사 살인 사건은 오늘부로 특수 삼부로 이관되는 거다. 알겠지? 끝. 자, 야 사건 자료도 다 수거하고, 네. 그리고 저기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한테 소환영장 다 날리고, 네. 잠깐 여기 형사님, 장 형사님한테도 현장에 계셨다 그러니까는 영장 이렇게 잘 전달해드리고, 어, 모르잖아 혹시. 어? 평상시 때 걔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. 이렇게 해봐야 당신만 손해라고.
정상철이 나와봐.
야, 다 수고해. 먼저 빼고.
양필수 사건이요.